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뉴스들을 보니까요. 십일월 수입차 시장 할인 경쟁이 어휴, 정말 뜨겁더라고요. 연말이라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이게 뭐랄까 신차나 인기 모델까지 이렇게 크게 할인하는 건 좀 이례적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건지 또 이 뉴스들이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저희가 핵심만 쏙쏙 뽑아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뉴스들을 보면 매년 십일월이 수입차 구매하기 좋은 트리플 찬스 시기라고도 하던데요. 그게 이제 연식 변경되는 거랑 딜러사들 재고 떨어야 하는 거, 또 실적 마감까지 이게 다 겹쳐서 그렇다고요. 근데 올해는 유독 더 심한 것 같아요. 할인율 보니까 정말 놀랍던데요.
네, 맞습니다. 기본적인 그 트리플 찬스 요인에다가요. 올해는 좀 특별한 상황이 더해졌어요. 핵심은 뭐냐면 약 일 년 반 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시장이 아주 좋았을 때 그때 예측하고 주문했던 물량들이요. 이제 경기가 좀 주춤한 지금 이천이십사 년 말에서 이천이십오 년 초 이때 대거 도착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네, 그러니까 예상보다 수요는 줄었는데 공급은 확 늘어난 거죠. 재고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해 넘어가기 전에 어떻게든 이걸 좀 떨어내야 하는 네, 그런 상황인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과거에 너무 좋게 봤던 게 지금 부메랑처럼 재고 부담으로 돌아온 거군요. 뉴스에 나온 할인율만 봐도 뭐 BMW 삼 시리즈가 십이 점 팔 퍼센트, 엑스식스는 십일 점 구 퍼센트, 벤츠 C클래스나 지엘씨도 최대 십일 퍼센트까지 할인한다니 와, 이거 정말.
네, 파격적이죠.
네, 다른 브랜드들도 뭐 상황은 비슷하고요.
그렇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뭐 안 팔리는 모델이나 연식 임박한 차들만 할인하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보내주신 뉴스에서도 딱 짚어주셨지만 이천이십오 년식, 심지어 이천이십육 년식 같은 최신 모델들 있잖아요. 그리고 뭐 에스유브이나 전기차처럼 요즘 많이들 찾으시는 차종까지 할인 대상에 대거 포함됐다는 게 예년하고는 확실히 다른 점입니다.
아, 신차까지요?
네. 예를 들면 마세라티 같은 경우 전기 에스유브이 그레칼레 폰고레 있잖아요. 그거 사면 판매가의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천팔백삼십만 원을 자체 보조금으로 준다고 했어요.
이천팔백삼십만 원이요? 우와, 거의 국산 중형차 한 대 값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건 정말 이례적인 수준이라고 봐야죠.
이야, 마세라티까지 저렇게 나온다는 건 진짜 시장 상황이 좀 심상치 않다, 뭐 이런 신호로 봐도 될까요? 근데 궁금한 게, 음, 이렇게까지 할인을 하면 브랜드 이미지에는 괜찮을까요? 너무 싸게 판다 이런 느낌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아주 좋은 질문이세요. 당연히 그런 우려가 있죠. 단기적으로는 판매량 늘리고 재고 소진하는 데는 좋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브랜드 가치가 좀 떨어지거나 나중에 중고차 가격 방어하는 데 좀 부담이 될 수 있다는 목소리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하지만 뭐랄까, 딜러사들 입장에서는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니까요.
수입차 업계 관계자분들 이야기 종합해보면 공급 과잉이랑 연말 압박 이 두 가지가 딱 맞물리면서 십일월, 십이월은 정말 할인 전쟁이 벌어지는 시기인 거죠. 특히 올해는 그 강도가 훨씬 세진 거고요.
네, 그렇군요. 그럼 이 뉴스들을 보신 여러분 입장에서는 만약 수입차 구매를 진짜 고려하고 계셨다면 지금이 가격 면에서는 어휴, 정말 좋은 기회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네, 가격만 딱 놓고 보면 그렇죠. 아주 매력적인 시기인 건 맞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대규모 할인이 내년 신차 가격이나 프로모션 정책에는 또 어떤 영향을 줄지, 그리고 뭐 혹시 다른 숨겨진 조건은 없는지 이런 것들은 좀 꼼꼼히 따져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단순히 할인율만 보고 덥석 결정하기보다는 전체적인 구매 조건이나 나중에 유지 비용까지 좀 길게 보고 판단하시는 게 현명하겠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과거 호황기에 예측했던 물량이 지금 공급 과잉으로 나타났고 여기에 뭐 연말 재고 소진이랑 실적 마감이라는 전통적인 요인까지 더해지면서 신차, 인기 모델 가릴 것 없이 전례 없는 수입차 할인 경쟁이 벌어지고 있다 이거네요. 구매자 입장에서는 분명 솔깃한 기회지만 또 그 이면의 영향도 잘 고려해야 하고요. 자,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 외에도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파격적인 할인이 그냥 올해 잠깐 이러고 마는 걸까요? 아니면 혹시 앞으로 수입차 시장의 가격 책정 방식이나 판매 전략 자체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 신호탄이 될까요? 또 이 흐름이 국내 자동차 시장 전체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앞으로를 지켜보는 것도 상당히 흥미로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